저는 지금 울산광역시 울주군에 위치한 보삼마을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. 여기 보삼마을 같은 경우에는 1970년도부터 80년도까지 영화 촬영지로 굉장히 유명했던 마을이었다고 하더라고요. 왜냐면 그 당시에 억새 초가집이 유일하게 잘 보존되어 있는 그런 마을이 여기 보삼마을이었고, 그 당시에 대표적으로 촬영됐던 영화가 아마 저 같은 20대, 30대 분들은 잘 모를 거예요. 뭐 씨받이, 변강쇠 이런 영화들이 요 마을에서 이렇게 촬영이 됐다고 하더라고요. 예, 그러면 보삼마을은 어떤 모습일지 저랑 같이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.
요리 가가 저 영화 마을에 또 가고 하세요.
예, 예.
예. 동네 사진도
600년대 출생해가지고 한 300년 더 됐어요.
예?
그 이야기 들어보세요.
이 자체가.
예.
예.
그런데 옛날에 전부 초가집인데 이제 세월이 변하다 보니까 이제 전부 집 교체해야 됐어요.
예, 예, 예.
역사적인 일에 마을 보삼이라 하는 동네예요.
아, 6.25.
6.25도 여기는 벗어난 자리고.
예, 예, 예.
예, 예. 그래서.
예, 여기 보삼마을 같은 경우에는 1592년 임진왜란 때 김해 김씨, 김영 김씨, 달서 서씨 이렇게 일가들이 왜구의 침입을 피해서 이제 요 마을에 자리를 잡으면서 마을이 형성이 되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보삼마을의 보삼의 뜻은 도울보, 석삼 이렇게 이제 보삼을 뜻하는데 세 번의 난을 피했다고 해서 이렇게 보삼마을이라고 불려진다고 합니다.
울산 울주군 삼동면에 위치한 보삼마을의 정확한 형성 시기는 알 수 없으나 대략적으로 임진왜란 이후로 추측된다. 깊은 산속에 자리 잡은 이러한 지리적 특성으로 인해 과거 임진왜란, 정유재란, 병자호란 이렇게 총 3번의 난을 피할 수가 있었다.
여기는 영화마을 기념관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는 뭐 하는 곳이지?
지금은 그때의 모습을 찾아볼 수는 없지만 과거 보삼마을은 전국 유일의 억새 초가집이 보존되어 있던 마을이었으며 이런 예스러운 마을 모습으로 인해 당시를 배경으로 한 영화 촬영지로 인기가 높았다. 대표적인 작품으로 뽕, 씨받이, 변강쇠 등 총 7편의 영화가 보삼마을에서 제작되었다. 그리고 2002년 한국영상자료원이 뽑은 영화의 고향 10곳 중 한 곳으로 선정되었으며 역사에 대한 기록과 보존을 위해 보삼영화마을 기념관이 2014년 9월에 개관하였다.
보삼 영화마을 기념관은 현대적인 문화와 접목시켜 과거부터 현재까지를 아우를 수 있는 복합 문화공간이다. 대관 관련해서는 3인 이상 15인 이하 울주 관광 홈페이지에서 사전 예약으로 대관 신청이 가능하다. 1층에는 DVD와 e스포츠 게임을 즐길 수 있는 멀티방이 있으며 2층에는 독서와 보드게임을 즐길 수 있는 힐링 공간이 마련되어 있다.
보삼마을에는 보삼마을 영화기념관이 있는데 여기가 좀 활성화가 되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요 기념관에 오는 주소도 제가 설명란에 써놓을 테니까 주소를 확인하시고 꼭 한번 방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쨌든 오늘 또 이렇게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